안녕하세요. 삼순이 농장입니다. 눈개승마 모종 심는 적기. 장마 기간이 딱 최고로 좋은데요. 지금 모종을 낸 모종들이 이렇게 이렇게 뿌리들이 잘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모종 낸 것들을, 지금 이 땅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백 평이 넘게 그냥 언덕길로 이렇게 복토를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풀을 죽이고 지금 눈개승마를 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덕길을 하면은 무너지는 흙 잡아주는 거, 흙을 잘 잡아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수확을 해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놀고 있는 땅, 이렇게 사용하지 못할 땅에다가 지금 눈개승마를 심고 있습니다. 눈개승마 심는 시기는 봄에도 좋지만 봄에도 물 주기가 힘들잖아요, 이런 곳은. 그래서 장마 기간에 저희는 심습니다. 장마 기간에 하나하나 그냥 가까이 심어요. 왜냐면 그렇게 해서 쏙쏙쏙 올라오는 것들을 그냥 잘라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그냥 가까이 가까이 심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눈개승마가 자리를 잡으면 비료를 좋아합니다. 비료를 뿌려주면 되고요. 그냥 그냥 별다른 농사에 신경 쓸 것 없이 그냥 이렇게 심으면 돼요. 심는 것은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심었습니다. 그리고 모종을 하나씩 심은 게 아니고 이 모종이 몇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포트에 한 개씩 이렇게 심으면, 그래서 오십 구짜리가 저희는 좋더라고요. 오십 구짜리에 심어서 지금 이렇게 모종을 지금 저기서 아주머니가 이 언덕길을 심어요. 땅도 많으면서 이런 데 심는다고 뭐라고 하는데, 근데 흙이 무너지지 않게, 무너지지 않고 땅도, 그리고 이거 허투루 있는 땅으로 그냥 풀만 맨날 매년 자라서 풀 깎기도 힘든데, 눈개승마를 심어놓으면 눈개승마가 이제 내년까지는 조금 풀 관리를 해주면 후년에는 눈개승마가 풀을 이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풀밭에다가 심고 있습니다. 눈개승마 모종, 눈개승마 모종 이렇게 심고 있어요. 이렇게 눈개승마 모종 심는 가장 적절한 시기, 가장 적절한 시기. 그리고 이렇게 벌어진 땅, 그 땅과 땅 사이에 그 도랑이나 뭐 언덕길이나 새로 복토한 흙들 흘러내리지 않게 하는 거, 눈개승마 모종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눈개승마 모종이 이건 좀 작은 건데 이렇게 한 개짜리에 이렇게 많이 여러 개가 나와 있어요. 여러 개가 나와 있어서 이대로 심으시면 눈개승마가 자기들이 필요 없는 것은 그냥 도태해서 죽고요. 나머지들은 이제 잘 자라서 그래야지 양을 많이 수확하기 때문에 한 개씩 심는 게 아니고 여러 개씩 같이 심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순이 농장이었습니다.